네, 안녕하세요. 오구티비 이호진입니다. 제 옆에는 이상용 원장님이 나와 계십니다. 엊그제 말씀드린 대로 이제 오늘은 세비야의 본격적인 여행이 지금 되는데요. 보니까 첫 그림은 지금 이 차 안에서 바깥을 찍고 있는 거죠?
네, 네, 네.
네, 여긴 대략 어디쯤 됩니까?
차 안이죠.
<laughs> 아니, <laughs> 예, 예.
<laughs> 차 안인데, 어, 이제, 에,
이제 너, 너 이쪽에 넘어와, 포르투에서 넘어와갖고 지금 들어온 거죠?
네, 그, 예, 그렇습니다. 스페인에 들어와서 이제 달리는데 특이하게 뭐 과속을 하네요.
네, 네.
딱 정속주행 딱 백 킬로미터로 가는데 뭐 아주 그 철저하더라고요.
야, 네.
우리나라처럼 막 백십 킬로미터 막 백이십 킬로미터 뭐 과속하면은 예, 그런 법이 없고 아주 뭐 느긋하게 달리더라고요.
달리다가 삐삐삐 하면 또 슬쩍 섰다가. <laughs> 아, 그렇구나.
예, 예, 그렇- 그렇게 달리면 인상 깊었습니다.
예. 예, 우선 사진을 먼저 보고 그 다음에 도시 얘기를 좀 했으면은, 어, 이거는 이제 동영상으로 가는 장면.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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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이제 계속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앞자리에 탔기 때문에 예, <laughs>
아, 네, 아주 자리 잘 잡았습니다. 아주, 예. 이런 영상이 아주 동영상으로는 딱 좋습니다.
네.
아, 지금 뭐 보니까 어디 영종도 가는 느낌도 들고 말입니다.
예, 예. 저번에 그, 저, 리스본에서 이제 그 국경 넘어올 때 그 다리, 그 바다 끝에 하구 쪽으로 난 그, 그 영종도 가는 다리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예, 이제 거기로 한참 넘어와서 이 내륙에 들어와서 이게 지금 달리고 있는 그런 영상이라고 볼 수 있죠.
다리가 길으네요, 그죠? 네. 아, 네네, 그렇죠. 음, 야, 네, 그러시구나. 그런 모습이고,
아, 여기 이제 내려서 버스터미널에 내려서 제가 예약한 이제 호스텔 찾아가는데 참 유럽을 보면은 이 골목이 좁, 좁아요.
내려서 이제 찾아가는 거였군요. 네, 네.
차 한 대 겨우 이렇게 지나가는 그저 골목.
<laughs> 그렇죠. 우리 같으면 저거 집 두 채 그냥 부셔내고 그냥 콱 뚫어놓는데.
네. 그래서 유, 유, 유럽 차들이, 유럽의 차들이, 소형 차들이 네, 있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골목을 통과하려면 어지간한 그 대형차 갖고는 가다 걸릴 것 같아요.
<laughs> 작죠. 네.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우리가 이 어떤 어딘가를 찾아가는데 저렇게 골목으로만 있으니까 방향 감각을 못 찾는 거예요.
네. 아, 골목에 들어가면, 그죠?
예, 그 저 뭔가 이렇게 저 랜드마크나 뭐 지표가 되는 게 있으면 그 방향을 향해서 가는데 자꾸 저 골목에 들어가 있으니까 무슨 뭐 개매 개, 뭐 저 뭐 뭐 이렇게 뭐 예, 미로 같은 데를 다니고 당시에는 이제 제가 그 구글 그 길 안내하는 그 구글 맵을 사용을 했는데 구글 맵이 잘 작동이 안 돼요.
네네. 네. 예, 뭐 저기 미로 같이. 예, 그렇죠. 네. 네네. 안 먹혀요 또? 저기요? 아, 그 와이파이가 또 세질 않구만요.
네. 예, 예, 예.
예, 예.
작동이 안 돼가지고 구글 맵도 사실 쓸모가 없다시피 하고 오로지 이제 뭐 발, 발레 감각으로 그냥 찾아가는 거죠.
네. 어. <laughs>
그러니까 한 시간 걸릴 게 두 시간 걸릴 때도 있고, 예, 그렇게 되는 거죠.
아, 지금 찾아가는 장면입니다.
예, 예.
여기를.
예, 저걸 딱 보니까, 아, 저건 저, 저기, 저기 성당의, 예, 탑이에요.
네. 네, 그러네요.
아, 가장, 성당의 그 가장 성당은 대부분 보면 도, 도시의 가장 중심가에 있고 가장 높은 건물이에요.
첨탑이네요. 네네.
일단 저기 에, 저기를 찾아가면은 거기서부터 이- 저 이렇게 길을 풀어가는 방법이 나오니까 저도 몇 개월 <laughs> 저 며칠 다니면서 이제 그 유- 이거 노하우가 생긴 거죠.
아, 그렇게 봐야 되는구만요. 네. 네, 네. 아, 이제, 이제, 뭔가 터득이 되는구만요.
예, 예. 일단 저를 찾아가자 해서 이제 가는 겁니다.
아, 나 우선 찾아가서.
예. 저기는 이제 저게 세비아 대성당.
와, 세비야 대성당.
그 세비아 대성당이 스페인의 가장 큰 대- 성당이고 세계에서도 세 번째로 큰 규모를 자랑하는 성당이라고 하는데 사실 이건 성당의 앞쪽이 아니라 저 뒤편에서 저 훗날 찍은 것을 이렇게 전체적인 것을 한눈에 가까이 가서는 담을 수가 없어요.
아, 그렇습니까? 예. 네네.
워낙 그 규모 규모가 크니까.
그 워낙 크니까는요. 그렇죠. 아, 그렇죠.
그 탑이 저 히랄다 탑이라고 가장 높은 곳에 있는 아까 그 전에 전에 봤던 에, 탑이 그게 이제 히랄다 탑이라고 하는데 그게 그 이슬람의 사원에 있던 건물에 있던 탑이라고 그래요.
네, 요거요, 요거요. 네네. 예, 예. 아,
근데 이 사람들이 그 탑이 이제 이 아름답고 하니까 그걸 부수지를 않고 이 성당을 건축할 때 그걸 활용을 한 거예요.
네. 가져온 거구만. 예.
종탑을. 이제 그런 부분들이 참 우리나라 같으면 저 뭐야 뭐, 이 뭐 일제 잔재를 청산하자 해서 다 허물어 버릴 수도 있는데 또 뭐 저 이스라엘 사람들 같은 뭐 홀로코스트 같은 그 기념관 잊지 말자 뭐 이런 걸로 나 하는데 이 사람들이 어떤 그런 뭐 좀 문화적인 그 어떤 그 우월감 또는 뭐 어떤 그 좀 독특한 그런 것들이 보이는 것 같았어요.
아, 네, 네, 네. 아, 그렇죠. 예, 그렇죠. 네. 아, 예, 그렇구만요.
예.
다음 사진은 요게 아까 그, 예, 종탑.
이게 히랄다 탑의 밑에서 본 모습이에요. 여기는 이제 어, 여기는 저 유료 입장에 성당은 그냥 무료 입장인데 여기는 걸어서 이제 이렇게 나선형으로 된 계단이 있는데 이게 상당히 높아요.
종탑 올라가는 데는 또 받는구만요.
백 미터 정도 되는데 유료 입장입니다.
네. 아무래도 여기 올라가면 도시 전체를 관망할 수 있으니까.
예, 예, 가장 가장 높은 어떻게 보면은 그 저 뭐 이렇게 viewpoint라고 할 수 있죠.
그러네요. 예. 예, 그러네요. 아, 올라가면서.
이제 올라가면서 이 성당 중정 중정에 있는 오렌지 나무들이 이, 이, 이렇게 중정에 많이 심어져 있어요.
네. 음, 네.
굉장히 수, 수백 그루가 이렇게 있어요. 그 후원에.
네, 예.
저 이제 탑을 이제 보고 올라가면서 이제 탑의 종탑 거의 그, 거의 다 올라와서 그 이게 종탑이니까 종이 저런 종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요거 이제 종, 종이네요. 네. 그렇죠. 아.
예, 올라가서 이제 내려 예, 예, 내려다보는 예, 그 성당의 일부분 그 후원에 예, 그 저기 오렌지 나무 있는
이거 이제 꼭대기에서 내려다보는 뷰네요. 네. 성당의 한 부분이죠. 예, 예, 그러네요. 아, 다른 각도에서 또 보는 거고.
다른 각도에서 본 거고 이제 올라가는 중에 지금 찍은 겁니다. 저게.
네, 네, 네.
이제 올라가서 어, 예, 예, 예.
저 도시 쪽을 보면서 도시도 뭐 작은 도시는 아닙니다.
예, 상당히 그러니까 당대에 저 어, 십오, 십육 세기에 그 세계 중심 그 예, 지 역할을 했던 무역 콜럼버스가 신대륙을 이렇게 하고 발견하고 이 세비야가 그 전진 전초기지 역할을 하면서 세계에 어떻게 보면 가장 큰 그, 그 도시 역할을 했던 음, 그럼요.
네. 아, 네네. 네. 아, 그때 당시에는 아, 네.
어, 굉장히 큰 도시입니다.
예, 지금 종탑에서 내려온 세비야의 시내를 지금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
네.
네. 또, 또 다른 모습에서 보여드리고, 요거는
네. 여기는 이제 성당 내부에 이제 들어와서 음, 성당을 뭐 그날 당일만 간 게 아니라 이제 하도 볼 게 많으니까 또 여기 삼 일간 이제 머물면서 이제 수시로 지나가다 공짜니까 <laughs> 들어가서 보기도 하고 못 본 거 또 있나 하면 찾아보기도 하고 뭐 이런 예예, 못 보던 게 또 보이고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성당에 이제 그 간접 조명하고 이렇게 안에 이제 시설 이제 저런 조각들들 근데 창 천장에 있는 그 예, 예,
네네. 음흠. 아, 여기 머물게 되니까는 네. <laughs> 아, 그렇죠. 다음 날 또 보면 또 보여요, 그죠? 예. 네, 맞습니다. 예, 예. 음, 그러시네요. 네. 네, 창, 창 쪽. 예, 참, 유럽의 그 성당들은 참 예뻐요, 보면은.
예.
네.
예, 전체적인 이제 그 아까 그 천장 쪽이라면 밑에 이제 예, 예.
아, 밑에서 지금 위로 찍은 거죠.
네네, 예.
네. 이것도 대성당, 네, 내부를 지금 보여드립니다.
이것도 좀 더 멀리서 어 지금 예.
예.
기둥들이 뭐 저렇게 막 그
아, 근데 언뜻 보면은요, 저기 아까 껍데기 위 종탑 같은 것도 보니까는 바르셀로나 쪽하고 좀 비슷한 느낌도 있고, 예.
음, 바르셀로나 쪽은 좀 확실히 다르죠.
스타일이 좀 다른가요, 여기는?
거기는 완전히 뭐 바르셀로나는 뭘, 말 그대로 가우디의 그 그냥 도시다.
아, 다른, 아예, 아예 다른 스타일인 거기는? 영향을 많이 받아서, 아, 그러시죠.
가우디의 도시다라고 얘기하면 됩니다.
아, 예.
좀 곡선화된 그런 것들이 많고
제가 가본 게 그 바르셀로나밖에 없어갖고, 딴 얘기 잘 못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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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요것도 대성당 내부고요.
네.
네.
이 안에 저 이 철조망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저 안에 그 조각과 이 장식이 굉장히 화려해요.
야, 저 안에 있는데, 그, 거기 못 들어가게.
예. 예. 저 안에에 들어가 있는 그 성당 내부를 황금, 당시에 이제 신대륙에서 이제 약탈해 온 황금을 가지고 거기다 말 그대로 덕지덕지 발라놓은 거죠.
네. 네. 네, 그렇죠. 네.
상당히 많은 그 황금을 어, 저기다 소모를 해서 만들었다.
아,
그리고 굉장히 문양도 정교하고 굉장히 그 잘, 화려합니다.
음, 네.
지금 철조망으로 가려져 있는데 그래서 예, 나중에 저기를 제가 이렇게 스마트폰을 집어넣어가지고 그 창살을 사이로 사진을 찍었어요.
아, 가려져 있지만은, 아, 예.
아마 나올 겁니다.
이게 이제, 와,
예, 예, 예. 이게 이제 일반 좋은 카메라로 찍었으면 더 정교하게 찍었을 텐데 이게 이제 일반 이제 메인 제대라고 그 이렇게 그 거기서 이제 미사 드리고 집전을 하는.
야. 음. 여기 그러니까 뭐 교황님이나 뭐 아니면 거기 신부님들이 그 이 집례하는 장, 장소구만요.
예. 예. 이제 네. 예, 예, 예. 근데 지금은 이제 좀 피해서 이제 좀 저 문화적인 저, 저 때문에 다른 곳에서 이 성당이 보면은 뭐 그냥 대 그 성당이기 때문에 곳곳에 소예배실이 많아요.
그렇겠죠. 그렇겠죠. 예. 네.
그냥 일, 뭐 그 많은 사람들이 그냥 모여서 할 수 있는 예배당이 많아서 곳곳에서 이렇게 이제 예배는 진행이 가능합니다.
아. 그렇죠. 하기는. 예. 네, 네. 아. 네.
아, 이게 이제 그 유명한 콜럼버스의 묘입니다.
아. 아, 이게 지금요?
예, 예. 그 콜럼버스의 묘가 지금 저게 이제 묘라기보다는 관이죠.
오. 관이네요, 관. 그렇죠.
관이 이제 그 네 사람이 떠받치고 있는데 그 위- 그 앞에 있는 두 사람은 콜럼버스의 그 신대륙 발견을 위해서 지원을 해줬던 야- 왕들, 그 카스티야 까사 카스티야 이 레온 왕 왕 그 이사벨라 왕이라든지 뭐 이런 사람들이 예, 저 앞을 받치고 있고 뒤에 있는 사람들은 그 그걸 이제 무시를 하고 안 했던 뭐 아라곤이나 그쪽 어, 왕들이 예 별로 저 뭐 그 여행한다고 하니까 뭐 어, 뭐 그냥 콧방귀도 안 뀌고 그게 이제 나바라하고 아라곤 왕이라고 그러고 어 앞에 있는 사람은 이제 카스티야 그 그 예, 이사벨레 이걸 이사벨라 여왕하고 레온의 그 왕하고 정략 결혼을 해요.
네네. 네. 아. 네. 네네. 네. 아, 소위 막 가지 말라고 했던 사람들. 네네. 네. 네. 음. <laughs> 네, 예. 네네.
그래서 이 사람들이 힘을 합쳐서 스페인을 통일을 합니다.
오.
그때 당시에 이제 왔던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굉장히 그 어떻게 보면은 뭔가 이렇게 베팅을 할 줄 아는 사람들이죠.
예. 아, 정치력이 있는 거네요.
예, 콜럼버스도 지원을 해서 신대륙 발견해서 막대한 그, 그 금은보화를 그 약탈을 하다시피 했고 또 이 사람들이 정략 결혼을 해가지고 국력을 키워서 결국은 이 스페인을 통일을 하고 이 그 국력을 키워서 그 이 무슬림들을 무슬림들을 몰아내는
예, 그렇죠. 해주고, 발견해서 가져왔고, 그 예를 들면은, 약탈해왔고 따져보면은, 네네. 아, 네네. 아, 밑에 그 아프리카 북쪽에 있는 무슬림을 밀어내고,
예, 예, 예. 그 무슬림의 흔적들이 스페인의 그 안달루시아뿐만 아니라 다른 곳에도 많이 있습니다.
네. 아, 예.
그런 이제 국토 회복 운동 뭐 그, 그 말로 뭐 레공키스타 뭐 이런 식으로 레공키스타를 운동을 해서 국토 회복 운동을 해가지고 십오 세기 무렵에 거의 통일을 이제 스페인을 해서 그 이후로 이제 세계 최고의 강국이 되는 거죠.
네. 네. 아, 네.
예, 그런 사람들이 이제 이 이렇게 콜럼버스의 묘가 지금 저쪽에 이렇게 관이 이제 떠받쳐 있는 왜 그 떠받쳐 있냐면은 예, 다음 사진 아마 그게 나올 겁니다.
아, 예. 아,
그 콜럼버스가 굉장히 예, 예, 앞에 두 사람은 떳떳하게 고개를 들고 뒤는 이제 예, 아라, 아라곤하고 나바라 왕들은 이렇게 푹 숙이고 있는데 이, 처음에 이사벨라 왕이 그 든든한 후원자였는데 이사벨라 여왕이 이제 죽고 난 뒤에 콜럼버스가 이제 어떻게 보면 찬밥 신세가 됐어요.
음. 여기, 아, 여기죠. 예. 이 뒤는 지금 코가 쑥 빠졌네요. <laughs> 예. 예, 그러네요. 예. 네. 네. 음, 예, 그렇겠네요.
그래갖고 이제 많은 그 당시에 부와 명예를 거머쥐었음에도 불구하고 나중에 그 쫓겨나요. 그냥 거의 그냥 그 그냥 홀홀 단신으로 쫓겨나다시피 해서 이 사람 이제 그 스페인 왕실에 대한 섭섭함 그런 그 상당히 한이 생긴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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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죠. 예.
그래서 자기가 죽을 때 나는 죽어서도 스페인 땅 안, 안 밟는다.
네.
그 그쪽은 꼴도 안 보겠다.
어, 예.
이제 그렇게 해서 이 사람이 뭐 저기 그 중남미에 어디야 그 살- 살바도 엘살바도르인가?
아,
예, 그쪽에서 이제 죽었다는 얘기가 있어요.
엘살바도르. 예, 예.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 콜럼버스의 묘는 그쪽에 있다.
네. 있고, 실제 묘는, 네.
예, 예, 있다고 하는데 워낙 이 스토리가 또 재밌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거의 그 콜럼버스의 묘가 어, 스페인 세비야 성당에 있- 있게 되는 그이 자체의 그 저기만 갖고도 엄청난 스토리로 인해서 수많은 관광객들이 와서 이, 이걸 확인하기 위해서 세비야로 모여들고 이 자체만 갖고도 엄청나 이게 저 관광 상품이 되는 참 그 대단한 그런 <laughs> 재미있는 그 히스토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아, 네. 아, 그렇죠. 어, 어느, 어느 때고 간에 진짜 이렇게 긍정적으로 미래지향적으로 가자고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뒤에 부정적이고 또 안 된다 이런 사람이 꼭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음, 예,
야, 참. 우리 조선시대를 또 보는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뒤에서 찍으셨네요.
예, 예, 또 뒤에서 이제
네. 음, 아.
음, 여기는 이제 그 다른 어, 그 이- 무슬림 그에 있는 그 나, 저 알카사르 궁전이라고 해서 그 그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그 이, 이제 이슬람 이슬람 문화 문화를 구경하는 그런 그 궁전입니다.
네. 네네. 네. 어, 예.
궁전인데 이제 거기 여기도 한참 입장을 하기 위해서 뭐 한 시간 넘게 줄을 서서 기다리다가 겨우 이제 입장을 해서 이제 입구에 들어온 <laughs> 거예요.
네. 아,
그러니까 애매하고 뭐 이런 것들이 없으니까 그냥 그냥 무작정 기다려야죠.
네. 그렇죠.
뭐 아까운 시간 다 버리면서 <laughs>
아, 가이드가 미리 예매 딱 해놓고 스탠바이 했다가 쭉쭉쭉 다녀야 되는데, 그런 또 단점이 있네요.
예, 들어와서 이제 뭐 보는데 상당히 정교해요.
네.
그래서 이 무슬림들의 그 솜씨들이 굉장히 섬세하다.
어, 음, 네.
이, 이제 이건 천장에 이제 뭐 장식을 해놓은 건데 이런 돌이나 그 나무에 그 이렇게 만들어 놓은 그 조각 같은 것을 보면은 굉장히 정교해서 솜씨가 상당히 좋은 사람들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네네. 네. 어, 예.
요거는
전체적인 이제 여기 또 궁전 한 부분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 지금 궁전의 이것은 저기 뭐야 아프리카 쪽에 그쪽에 영향력을 받은 거예요.
예, 예, 예. 그렇죠. 이건 뭐 기독교적인 것보다도 무슬림의 그 영인데 가까이 가서 보면은 굉장히 섬세한 그 조각과 이런 그 기둥 하나하나에도 그, 그 섬세한 그, 그, 그 장식이 많이 돼 있습니다.
네. 무슬림 쪽 영향을 받은. 아, 네. 네. 아, 그러시구나.
이것도 가까이 보면 굉장히 그 정교합니다.
아, 그러네요. 예, 화려하고 또, 예.
예. 무늬들이. 저 천장에 이렇게 장식을 해놨는데
네. 아, 네.
굉장히 뭐 어떤 우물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데 굉장히 이뻐요.
음,
예, 사진으로 <laughs> 저 정도밖에 안 나와서 그런.
네. 또 좌우 대칭이 정확하게 맞췄네요.
네.
보니까는. 네.
이제 벽에 저렇게 조각 그 부조로 이제 장식을 해놓고 여기는 후원에 이제 그 이렇게 식물원 그 궁정의 후원에 이제 이렇게 연못도 파놓고 식물원 쪽인데 이제 여기 뭐 밑에는 물고기도 키우고 그런 식으로 사람들이 와서 걸터 앉아서 휴식도 하고 여기에 그 후원의 나무들이 보면은 이 옛날에 콜럼버스가 또 저 그 신대륙에서 이렇게 가져왔던 나무들도 심어놓고 예, 이런 식물원이 이제 예, 되는 이것도 후원 이게 저 저 중 회랑입니다.
아, 벽에. 네. 음, 궁전의 후원. 네네, 그렇죠. 음, 그렇죠. 예, 이렇게 휴식도 취하고. 아, 예, 가져왔던, 예, 아, 네. 네, 그렇구만요. 후원이네요.
저기 오른쪽에 있는 저게 비를 피할 수 있는 그 고, 골, 저, 그 골목 복도 복도 복도식으로 돼 가지고 삥 둘러서 이렇게 그 예, 예.
회랑, 예, 예. 여기, 여기가요? 네네, 그렇죠. 예, 그런 셈이죠. 복도. 예, 맞아. 우리말로 하면 복도, 그죠? 네. 비 안 맞게 하는 천장 있는 복도죠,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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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정원을 둘러싸면서 저렇게 복도로 쭉 있어요.
네네. 네.
상당히 그, 그렇게 많은 나무를 심어놓고 그, 그 안에서 이제 정원 수도 감상하고 또 이렇게 산책도 할 수 있게 굉장히 다양합니다.
아, 음. 어휴, 나무도 뭐, 다양하네. 꼭 잘 갖고 오셔 있네요, 보니까.
음.
예.
기다리다 지쳐가지고 저기 다 못 봤어요. 귀찮더라고요.
아이고, 이제 귀찮아.
네, 저 그 들어가기 전에 이미 진이 빠져가지고 <laughs> 그래서 저 보다가 일부 일부만 보고 뭐 뭐 <laughs>
<laughs> 에이, 예. 해는 떨어지는 것 같고, 어둑어둑하니까 이제, 아이고, 가서 맥주 한 잔 먹자. <laughs> 네.
예, 또 나오면서 이제 또 다른 쪽으로 나오면서 예, 이렇게 본
예. 이 도시 그럼 이제 첫날 제- 제대로 이제 구경을 하신 거네요. 어때요? 전체적으로 보면은 도시에 대한 평가를 말씀해 주신다면은.
이제 뭐 아는 만큼 보인다고 이제 모르니까 뭐 그냥 이 그 저 여행 서적에 있는 대로 이제 찾아다니기 바쁜데 이제 좀 더 알고 가면은 또 이게 상당히 그 중세 그 스페인의 최강 음, 스페인 최강의 그 국력을 휘두를 때 그, 그 활성화된 도시이기 때문에 곳곳에 또 사실 그 숨겨져 있는 그런 보물들이나 어떤 그 문화 역사 그 유적들이 많은데 사실 혼자 이게 그걸 다 이게 짧은 시간 안에 그 본다는 게 참 쉽진 않다.
네. 음, 그렇죠. 아, 네. 음. 대략 도시는 대략 그럼 인구는 어느 정도 지금 나 되는 거죠?
우리가 뭐 인구로 이, 이, 저, 저 유럽의 어느 나라를 평가하기는 그럴 것 같고 인구는 생각보다 없어요.
예. 하기는 만만치 않구나. 그렇지. 네네.
우리나라나 해야 뭐, 뭐 백만, 이백만 원, 중국 가면은 천만, 이천, 삼천만, 보통 중국의 큰 도시라면 삼천만에서 오천만, 뭐 충칭 같은 경우도 뭐 삼천만 원이 넘는 그런 도시인데 인구는 저쪽에는 이 현지 인구들은 그렇게 인구 밀도가 높지 않아요.
어, 예. 막 백만, 이백만씩 막 되지, 그죠? 아, 또 거기 천만이지. <laughs> 그래. 네. 아, 네.
오히려 관광객이 뭐 이런 사람들이 많아서 예, 예, 예.
아, 관광객이 뭐 현지 분보다 더 많다는 얘기도 있죠.
그래서 그렇지. 그렇게 인구들이 마- 뭐 이렇게 사람들이 많아서 복잡거리고 뭐 그런 음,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
아, 네.
여기는 이제 관광지, 관광지고 이제 관광을 다니는 사람들이 많이 다니다 보니까
네. 네. 자, 우리 이상용 원장님하고 이제 산티아고 순례길을 돌은 다음에 포르투갈 들려서 지금 세비야까지, 네. 스페인의 세비야까지 지금 둘러보고 있습니다. 자, 또 다음 시간에 또 계속 이어서 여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미스터트롯 임영웅 찐팬들과 함께하는, 예, 이상용 원장님의 가이드로 가는 여행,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네.